좋은데? 미니언 좀 정리해주면 안 돼 이거? 와, 풀 잘 썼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실. 도망쳐봐.
아, 까비. 이거 자이라 저기 빠졌을 때 그냥 풀로 한번 열어주지. 잡았다. 다행이다. 나이스. 갓! 좋았다 레시아. 잘 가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판테온 좀 너무 많이 세 보이긴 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컸고 상대 탱커 없으니까 선피바 가도 되죠 이번 판에.
생존
야무지게 먹고. 안다네? 일단 잡을만한데? 그랬으면? 컷! 랜턴 좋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딜교해도 되는 점. 나는 피바라기거든. 피바라기 피업 차요. 바로 반비 차고. 이러면 노플에다가 노궁이라 너 죽었죠? 노궁 오면은 그때 탕탕.
쌀 중입니다.
깔끔하잖아 그냥. 어? 랜턴 랜턴 형! 아, 맞았다.
제압되었습니다.
노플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얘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 판테온도 노플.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그랩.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자이라 너 왜 나오는 거야 이거?
더블 킬.
나이스. 자연스럽게 top 봐서 라인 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얘 쫄지를 않네? 쫓아갈게 끝까지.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아니 좀 쫄아 친구야. 아니 이렙 차 나는데 왜 안 쪼는 거야?
얘 노플이거든? 설마? 와, 이걸 못 잡네? 한 번 더 돌려. 와, 아칼리 세다. 아, 카이사 저기 안 죽네.
하나면 충분해.
Let's get it, let's get it. 나쎄. 끝까지 가 그냥. 판테온 스턴 빠졌고. 이러면서 카이사 보게. 나가 판테온 컷.
전설의
이어서 미니언 타면서 아칼리 와봐. 까비. 못 듣고 싶구나. 와, 이사야 그래도 열심히 좀 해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았어. 어, 그래 너무 시계 느꼈구나. 이사야 미안하다.
웨인,
아군이 당했습니다.
끌어?
난 내가 알아서.
왜 다시 돌아왔어 얘? 죽을라고? 와, 이걸 맞네? 엘모라서 안 터질 것 같은데? 와, 피읍바. 그냥 마켓도 이겨버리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로 와라. 까비. 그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물러서실까?
힐 빠졌고 배려 빠졌고.
널 보살피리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라카 힐 빠졌잖아 일단. 또 오네? 자꾸 죽어야겠다.
이제 운명을 피해 다닐 필요는 없겠네.
까비.
노력은 인정해주지. 넌 내, 그건 내
소라카 그냥 혼자서 딸만도 한데? 너 친구가 없잖아.
두려움에 떨지.
돌았네? 아, 힐 돌았네? 아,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죽었나? 아, 소라카 은근 빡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힐 없어서 안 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드 들어오는 거 한번 봐볼까?
어떤 소녀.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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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제발 죽어! 나이스! 유! 가라.
초월체들은 우리 민족을 다스릴 거라고 착각하지.
어.
아, 야. 아, 이건 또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력은 인정해주지.
아, 망한 거 같은데? 다행이다, 마나 없어서. 아, 야, 소라카 힐 왜 이렇게 빡세? 원래 이렇게 힐이 높았나? 들어가자.
물러서실까?
뭐야, 아니 풀 있어요? 아까 풀 쓴 거 아니었어요? 아, 얘 궁 있잖아.
죽음 앞에서 다시 일어나라.
아, 진짜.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네 뭐 돼?
노력은 인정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까비.
더 재밌어지겠지? 어?
궁 있잖아, 한번 해보든가. 해봐, 해봐. 궁 쓰고 해봐.
조심해. 물러서실까? 인간이는 위대한 지휘관.
나이스, 알리야. 잡았어. 근데 이를 잘못 썼어. 아, 또 카밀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먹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배려 돌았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궁극기 돌게.
적을 처치.
나이스.
사격 연습용인가?
카밀 내려오나? 아, 몰라, 그냥 해봐.
물러서실까?
아, 또 힐이야? 오! 이제는 녹인다. 힐로 안 돼. 야, 궁을 왜 이렇게 빨리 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한테 궁을 박을 줄 알고 궁 아낀 건데 이상한 데 쓰네. 그리고 아씨, 바로 왔네.
표적을 맞추는 건 눈 하나면 충분해. 물러서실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침묵 예상하고 플래시로 피해버리기. 내가 막아줄 수 있어? 아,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세발 컷. 세발은 아니구나. 칼도 썼으니까 세 반 컷이네. 사이라 일로 와봐.
스릴 만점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일로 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자꾸 카밀한테 죽네. 나이스 지지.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